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23장 37절부터 39절입니다. 마태복음 23장 37절부터 우리 39절 우리 앞에 보시면서 함께 봉독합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누가복음 19장 41절부터 44절까지 앞에 보시면서 함께 봉독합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르리라. 네 원수들이 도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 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니라. 아멘. 아멘. 우리 고난주간에 기도하러 나오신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의 큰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그 왕의 눈물이라 이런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그 고난주간의 흔적을 바라보면은 그 월요일 날은 그 무화과 나무를, 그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주님이 지나가시다가 저주하셨던 그런 흔적들이 있고, 바로 오늘 우리 화요일 날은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그 우신 그런 눈물 흘린 그런 이야기들이 쭉 복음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또 마태복음, 누가복음 등등 곳곳에 같은 기사, 또 기록자가 다르기 때문에 바라보는 그 관점 속에서 예수님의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졌던 그 뜨거운 심정을 나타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예수님이 그 흘리셨던 그 눈물을 우리가 바로 알지 못하면은 우리가 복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고난주간에 예루살렘으로 쭉 이제 입성해 들어가죠. 나귀를 타고 입성해 들어가시는데, 들어가셔가지고 들어가시기 전에 주님이 그 하신 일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주님이 눈물을 흘리신 그 일이라는 거죠. 누가복음에서는 그 일을 볼 수가 있는데, 누가복음 오늘 읽은 19장 41절에 보면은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가까이 오사 성을 보고 우시며, 이 말은 예수님이 만왕의 왕 대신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셨다 하는 그런 이야기죠. 예수님은 자신을 왕으로 맞이하는 환호성의 찬송 소리를 들으시면서 울고 계셨다. 울고 계셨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여러분, 이 왕의 눈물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십니까? 과연 왜 우셨을까? 왜 우셨을까? 그래서 그 다음 절에 보면은 그 이유를 어느 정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거죠. 누가복음 19장 42절이죠. 2절에 보면 가라사대 이르되 오늘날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은 그것이 네 눈에 숨겨졌도다. 이스라엘 민중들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정치적인 그 압박에서부터 물리적 힘으로 그들을 자유롭게 해주는 그런 메시아였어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원하는 거는 어떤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물리적으로 해가지고 그걸 다 물리쳐주고 정치적인 압박에서 정말로 진정한 자유를 주는 것, 이것을 기대했던 그게 메시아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닌 거죠. 물리적인 힘으로. 그래서 예수님은 그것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안타까워서 너희가 평화를 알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평화를 알았으면 좋겠다. 이 평화는 그 피상적인 그런 평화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평화며 나의 가장 깊은 내면 속에 있어서 내 존재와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그런 평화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세상에 이런 평화가 아니라 이 진정한 평화를 주시는 놀라운 분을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이야기죠. 예수님. 내가 주는 이 평화, 정말로 진정한 평화, 이걸 내가 주는데 너희가 이것을 진정으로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주님은 이렇게 탄식을 하신 거예요. 그러나 그대들의 눈에는 이것이 숨기웠다. 너희들의 눈에는 이게 지금 안 보이고 있다. 숨겨져 있다. 이렇게 놀라운 예수님이 그들의 눈에 보이지 않았다. 내가 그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구나. 이 평화가 눈에 보이지 않는구나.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지 않는 거구나. 그들의 눈에는 참 평화를 주시며 영적인 구원을 주시고자 하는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누가복음 19장 43절과 44절에 보면은 날이 이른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권고받은 날에 보살핌을 받는 날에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이거는 슬픈 예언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 예언을, 슬픈 예언을 하는 건데, 주님은 지금 자신을 찬양하고 있는 예루살렘의 군중들이 그들의 인간적인 기대를 만족시킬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이 돌변해가지고 폭도로 변해가지고 그냥 돌멩이를 들고 그 입술로 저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못 박으라 이렇게 할 것이라는 것을 지금 알고 계시는, 십자가에 못 박아라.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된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계시는 겁니다. 왕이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계신다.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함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심판을 피할 수 없다, 너희들이. 그래서 사람들과 예루살렘 도성에는 예수님의 예언처럼 그 예루살렘이 결국은 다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아니하고 전부 파괴될 것이다. 그래서 이 예언대로 AD 70년에 로마 황제가 이끌던 로마 군대는 예루살렘에 입성하게 되죠. 예루살렘을 무참히 완전히 파괴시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예수님의 예언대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않고 다 파괴되는 거죠.
110만 명이 불에 타 죽습니다. 110만 명. 예루살렘의 군중들은 잔혹한 로마 군인의 말바굽에 밟혀가지고 불에 타고 죽고 하는 그 일이 역사적으로 그대로 벌어졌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예언이 그대로 실행이 된 거죠. 예수님은 그것을 지금 보시고 계시는 거예요. 저렇게 될 텐데. 그래서 우시는 거예요. 진정한 평화의 왕이신 주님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된 예루살렘 군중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십니다. 눈물 흘리시는 예수님의 얼굴에는 놀랍도록 역설적인 예수님의 모습이 발견이 되죠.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울고 계신다. 약한 자인 인간처럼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려는 예수님이 우는 장면 우리 한번 기억해 보시기. 그분은 잠시 후에 한 번 더 또 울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우는 것을 멈추지 아니고 그거보다 한 통곡을 또 한 번 예수님은 우시게 되는데, 그것이 히브리서 기자는 겟세마네 동산에 들어가신 예수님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심한 통곡을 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들어가 가지고 기도하시면서 심한 통곡을 하시면서 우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신 장면이, 왕의 눈물을 흘리신 이 장면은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왜 겟세마네 동산에서 통곡하셨을까요? 다가오는 십자가의 고통이 두려워서 예수님이 우셨을까요? 통곡했을까요? 그분은 자신 때문에 울지 않으셨다는 거죠. 예수님은 너희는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구원을 받아야 할 안타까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용서와 다스림을 경험해야 할 사람들을 지금 바라보시면서 주님은 십자가 앞에서 울고 계셨다는 거죠. 주님께서 그렇게 눈물을 흘리셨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바뀌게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눈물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바뀌어졌다. 그의 눈물이 우리를 살리셨다는, 왕의 눈물이 나를 살리신, 너무너무 감격적이잖아요. 예수님의 그 눈물, 왕의 눈물을 통해서 나를 살려주셨다는, 그의 눈물이 우리 인생을 새롭게 해주셨다는 것.
그렇다면은 오늘 중요한 메시지는 이제 저와 여러분이 울어야 할 때가 아니겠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가 이 시대를 위해서 울어야 할 때라는 거예요. 우리가 울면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안타까운 이웃을 위해서 우리가 눈물을 흘리면 이 땅이 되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환경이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죄의 문제를 끌어안고 교회가 이 시대를 향하여 울면 다시 교회들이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눈물 속에서 오늘 내가 흘려야 할 눈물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 어느 미국 교회 한 목사님이 목회를 했는데 그만 어떤 일인지 교인들이 싫어해가지고 그 교회를 쫓겨나게 됐어요. 그 쫓겨나는 이유가 설교에서 너무나 설교할 때마다 기독교의 초보적인 메시지만 강조한다는 거예요. 강단에 올라가서 매일 같은 비슷한 설교, 별로 감동 없는 기독교 다 아는 그런 이야기, 예수 십자가, 복음 이런 초보적인 메시지만 계속 전하기 때문에 아이 더 이상 우리가 지루하다. 다 아는 얘기 좀 새롭게 좀 말씀을 전해주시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미국 교회에서 쫓아냈대. 그래서 그 다음에 목사님을 모셨는데, 아니 이 목사님도 와서 맨날 하는 소리가 똑같은 설교래. 복음적이고 예수님의 십자가고. 그런데 그 목사님은 쫓겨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도 이상해가지고 나중에 어떤 분이 물어봤더니, 아니 지금 뭐 다를 바가 없는데 왜 저 목사님은 괜찮냐고. 새로 오신 목사님은 복음을 전할 때에 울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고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을 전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눈물 속에서 흐르는 그분의 눈물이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눈물 속에서 복음의 능력을 지금 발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눈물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지금 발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울면, 내가 진정으로 복음 때문에 내가 울면 이 땅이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고 교회가, 자녀들이, 이웃이 살아나게 돼. 진정으로 울면. 여러분, 눈물 앞에 장사가 없어요. 아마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진정으로 울면은 꼼짝없이 다 들어줄 것 같아요. 그 생각이 들어요.
제가 한번 경험한 얘기인데, 우리 중국에서 제가 한 200명, 한 250명 모아놓고 이제 집회를 했어요. 철령 지역인데, 그 조그만 시골 교회인데 그냥 집회를 했는데, 그 집회하는 가운데 아마 누가 신고를 했는지 공안이 막 닥쳐. 1996년도에. 와, 그때만 해도요, 그 중국 사람들이, 그 경찰들이 그 제복을 입은 게 빨간 완장 딱 두르고요, 이렇게 빨간 옷이야. 뭐 모자에도 빨간 딱 하고. 우리 학교 다닐 때 공산당 그 배울 때 그런 거예요. 그리고 총 들고 차 타고 한 15명이 막 쫙 들어닥친 거예요. 우리 공부하는데. 뭐 난리가 난 거죠. 막. 저도 얼마나 무서운지 그때 맨 처음에 당한 일이니까. 그래서 막 그냥 공부하던 책들 숨기고 뭐 도망가고 막 그냥 숨고 막 거기 현지에 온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꼼짝 못하게 잡았어요. 그랬더니 어떤 한 자매가 그 있더니 막 책을 막 가면서 야, 우리 울자 그래요. 소리를 지르면 우리 울자 그러더라고. 울자 그래요. 그래서 막 울면서 막 이 사람들이 막 통성으로 기도를 시작을 하는데 막 이 사람들이 그 공안들이 왔다가 막 깜짝 놀라는 거예요. 막 소리 지르고 막 우니까 왜 이러냐고, 그만하라고 왜 이러냐고 막 당황해가지고 저희는 그때의 공안에 잡히는 일이 우리 중국 선교의 문을 열어주는 계기가 됐어요. 철령시 경찰서 조사과장이 제 편이 돼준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잡히는 바람에. 제가 그 조카를 미국에 초청을 해주고 그 일로 말미암아 우리 선교에 갈 때마다 신고하래. 자기가 다 와서 지켜주겠다. 이런 일들이 벌어졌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가 정말 진정한 눈물 흘림과 우리가 애절함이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줄기가 된다고 하는 것. 자, 이제 주님이 이렇게 왕이 이렇게 눈물을 흘려주셨는데 이제는 우리가 울 때가 아닙니까? 우리가 울어야죠. 우리가 울어야죠. 교회가 울어야 됩니다. 울면 민족이 살아날 것입니다. 새로운 역사가 이 땅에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올 것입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뭐라 그러죠? 기쁨으로 거두리라. 기쁨으로 거두리라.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웃을 위해서 흘린 뜨거운 눈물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회복의 눈물을 우리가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서 눈물이 저절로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헌신의 눈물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우리가 왕이 나를 위해서 흘려주셨던 눈물인데 이제는 우리가 울자. 이제는 내가 울자. 오늘 우리가 거의 같은 찬송가의 가사를 두 곡을 부르지 않았습니까? 아이작 와츠의 곡과 아이작 와츠의 그 찬송가 곡이 두 곡이 곡만 다르지 보면은 가사는 거의 같은 가사예요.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여러분, 벌레 같다고 그랬어요. 벌레. 이 와츠 목사님이 우리를, 내 자신을, 자기 자신을, 죄인된 우리 자신을 벌레와 같은 쓸모없는 인간. 그런데 주님이 그 눈물로 말미암아 나를 구원해 주셨다고 하는 것. 벌레와 같은 나를, 쓸모없는 나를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고 하는 것. 그래서 늘 울어도 눈물로서 다 갚을 수, 몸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오늘 아침에 주님이 주신 이 놀라운 눈물을 통해서 구원해 주신 이 사랑을 여러분 헌신하는 마음으로, 주님, 이제부터는 내가 겉으로 울든 속으로 울든 내가 주님의 심정을 가지고 울겠습니다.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자녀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내 사랑하는 친구를 위해서 내가 주님이 흘려주셨던 그 눈물을 이제 내가 내 가슴 속에 뜨겁게 가지고 나도 눈물을 흘리겠습니다. 이런 헌신을 우리가 다짐하는 것이 이 고난주간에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기도하실 때에 오늘 아침에 이런 뜨거운 새로운 헌신의 이 심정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141장 우리 마지막 5절 우리 한번 찬송 부르고 우리 두 번, 두 손 들고 우리 한 두 번 연속해서 5절만 고백한 후에 우리 합심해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아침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합시다. 늘 울음. 늘 울어도 눈물로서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한 번 더 우리 찬양합니다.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